안녕하세요, 신수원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시즌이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더 이상 나올 덱도 없고 알려드릴 새로운 정보도 거의 없어서 영상이 늦어졌습니다. 아마 시즌 7.5 영상은 앞으로 두세 개로 끝날 것 같고 이후로는 시즌 8 PBE 영상으로 찾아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시 떡상 중인 세라핀 그브 덱 공략입니다. 7레벨 반등에 정말 좋은 덱이고요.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이 덱의 경우 7레벨 타이밍인 3라 후반에서 4라 후반에 reroll을 쳐서 확실하게 연승 타이밍을 잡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reroll을 어디까지 쳐야 하는지는 정해진 건 아니지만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세라핀 2성에 나머지 기물 1성까지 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증강과 템이 받쳐준다는 가정하에 4라까지 거의 전승이 가능합니다. 이후 세라핀이 5장 이상 있으면서 급판에 3코 reroll deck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7레벨 50킵으로 세라핀 3성작과 나머지 유닛 2성작을 하고요. 아니라면 업을 밀고 바드나 소라카, 야스오 중 나오는 유닛을 넣고 나머지 유닛들 2성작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자크의 수맹 하나, 제리의 지크 하나까지 필수고요. 이후 세라핀 AP템을 하나 챙겨줍니다. 그브가 아닌 세라핀템을 먼저 맞춰주는 이유는 세라핀템을 맞추는 게 그브템을 맞춰주는 것보다 7레벨 반등에 훨씬 좋기 때문입니다. 그브 1성보다는 당연히 세라핀 2성에 템을 주는 게 덱 파워가 나오겠죠. 세라핀의 스킬은 판테온의 스킬에 틱마다 터지고 그브의 갈라지는 평타 4방에 전부 터지기 때문에 7레벨의 저렴한 덱 구성으로 가성비 반등이 가능한 겁니다. 세라핀 AP템은 모렐, 라바돈 중 하나를 되는 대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로는 그브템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브 아이템은 밤끝 하나 정도 필수로 맞춰주시고 남은 두 칸을 딜템 하나와 피흡템 하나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딜템은 거학이 가장 좋고 피흡템은 피바, 총검, 정손 중 되는 대로 주시면 돼요. 만약 피흡이 증강으로 대체 가능하다면 피흡템 자리를 딜템 하나 더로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빌드업입니다. 웬만하면 서코를 활용해 빌드업하면서 7레벨 타이밍에 큰 돈 소모 없이 연승 타이밍을 잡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서코로 빌드업 할 경우 피관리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서코를 활용하면서 피관리도 어느정도 가능한 빌드업 몇 가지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카이사 빌드업입니다. 요즘 정말 자주 쓰이는 사기 빌드업이죠. 빛비늘을 섞을 수 있다면 베스트고요. 굳이 빛비늘을 섞지 않더라도 자크나 말파를 앞라인으로 쓰면서 카이사의 세라핀템을 짬통으로 쓰고 서코의 용술사, 난동꾼, 수호자 등을 유동적으로 활용해 빌드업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제리 빌드업입니다. 초반 회색 구슬이나 상점에서 제리가 한 장 떴을 때 팔지 마시고 빌드업에 활용해주시면 카이사만큼은 아니지만 어느정도 피관리가 가능합니다. 역시 카이사처럼 자크나 말파를 앞라인으로 쓰면서 난동, 수호자, 포병대 등 유동적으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치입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배치 거의 고정이고요. 이 배치 그대로 그브는 자이라와 판테온은 라칸과 위치를 바꾸며 심리전 해주시면 됩니다. 그브와 판테온을 같이 옮기는 이유는 그브가 때리는 유닛을 판테온으로 속삭임 아방각을 적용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상대가 서풍이 있다면 앞라인이 없는 세라핀 그브덱 입장에서 수맹을 가지고 있는 자크가 띄워질 경우 타격이 크기 때문에 라칸과 위치 바꿔가며 심리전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세라핀 그브덱 꿀팁입니다. 7레벨 반등을 확실히 하기 위해 웬만하면 3 전투 증강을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투 증강이 아닌 돈이나 피 증강을 먹었을 경우 3라 후반과 4라의 연승 타이밍을 잡기 힘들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만 먹어도 이후 어떤 증강을 고르던 상관없이 덱 파워가 보장되는 증강체가 있는데 바로 집단 강화와 응급처치 키트입니다. 이 두 증강체 중 하나라도 있다면 나머지 증강은 진짜 없어도 됩니다.
또 다음 팁은 세라핀과 판테온 스킬 타이밍 맞추기입니다. 세라핀의 스킬이 판테온의 스킬에 틱마다 터지기 때문에 판테온의 첫 궁과 세라핀의 첫 궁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면 정말 좋은데 두 챔피언의 마나통 차이 때문에 이를 맞추기가 힘듭니다. 이때 세라핀의 연운템을 하나 넣어주시면 세라핀과 판테온이 딱 아름다운 타이밍으로 스킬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연운이 하나 남는다면 꼭 세라핀에게 주세요. 대천사나 쇼진을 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직접 플레이한 게임도 이 영상에 넣으려고 했는데 저작권 문제 때문에 댓글에 따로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끝!